안녕하세요. 지깅 낚시를 좋아하는 여러분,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거제도 구조라항에 나와 있습니다. 아, 오늘은 이곳에서 대송호를 타고 멋진 빅게임을 즐겨볼까 합니다. 아, 오늘의 타겟은 방어, 부시리고요. 아, 지금 바로 안경섬으로 출발하여 멋지고 즐거운 낚시 오늘도 아주 재미있게 도전해 보겠습니다. 왔어! 어우, 대번에 오는데? 아, 출발하자마자 한 마리가 바로 왔네. 오, 사이즈인데. 어, 어, 처음부터 좀 큰 놈이 잡혔네. 아, 올라와라. 자, 올라왔고. 으이씨. 어우, 센데?
개똥사고다, 개똥사고. 옆을등이를 걸어.
피어싱인가요?
옆을등이를 걸었어.
아, 손맛은 좋네. 으자.
야, 제대로 걸었네. 이러니까 손맛이 두 배, 세 배가 넘어가지. 낚시를 뭘로 하는지 모르겠네 오늘. 얘는 릴이 사망이다, 사망. 도저히 안 되겠다. 자, 해보자. 아, 잘 내려간다. 아, 베이트 릴 고장만 안 났으면. 고쳤는데 또 고장이 나네. 왔어. 오, 사이즈는 되는데? 아이고, 얘는 왜 이렇게 힘이 세냐. 아, 사이즈 괜찮네요. 아.
지맨 최고야, 최고. 아이고, 메탈 너무 잘 먹어. 오늘도 지맨 메탈을 사용하고 있고요. 아, 안경섬 이곳에서 백팔십 그램짜리 메탈을 사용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몇 마리를 잡았지? 한 다섯 마리를 잡았나? 아, 낚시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아, 소나기 입질이 나오네요. 한 다섯 수의 손맛을 본 것 같고, 아, 일단 얼마 전까지 알방어들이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오늘은 뭐 특방어는 아니지만 중방까지 이렇게 또 바로 부러지네요. 어우, 또 왔어, 또 왔어. 올라와라. 오자. 아, 올라와. 올라와라. 오, 나이스, 나이스. 어. 너도 이제 물칸으로 들어가자. 아, 왔어. 또 왔어요. 넣자마자 또 나오네. 이야, 오늘 조기 퇴근해야지 될 것 같은데. 우자, 우자. 자, 얼굴 보이고. 우자.
왔어. 오. 굉장히 공격적인데? 자, 맞습니다. 아, 터져버렸네. 왔어. 넣자마자 나오네. 넣자마자. 오우. 오, 사이즈가 좀 되나? 드래그을 차. 오자. 오자. 오, 힘 좋아. 자, 올라온다. 오자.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잘 나올 필요성은 없는데. 또 왔어. 이놈. 자, 어, 왔어. 왔어. 어. 왔어. 몸맛 오늘 진짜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완전 몸맛. 오늘은 지맨 백팔십 그램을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수심이 깊지 않아서 백팔십 그램 정도로 어, 아주 원활하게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 숨이 차요. 역시 부시리 낚시는 힘든 낚시야, 힘든 낚시. 힘들면서도 쉬지 않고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매력적인 낚시. 이제 더 이상의 마리수의 의미는 없어 오늘의 엄청난 지깅 낚시를 마감하려 합니다. 약 여섯 시간 낚시에 무려 이십 마리 방어와 부시리의 손맛을 보았고요. 어, 개인 마리수 기록을 어, 세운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리고 오늘 도움을 주신 대송호 선장님, 오늘 멋진 추억 간직하고 조만간 아주 빠른 시일 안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